제왕절개 출산한 며느리에게 시어머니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 저는 결혼 삼 년 만에 아이를 임신했어요. 시댁 첫 손주라 모두 기뻐했죠. 그런데 임신 육 개월쯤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셔서 그러셨어요.
애 낳으면 나한테 애 맡길 생각은 하지 마라. 나 그렇게 애 봐주고 그러는 할미 아니다.
그 말이 너무 충격이었어요. 아직 애를 낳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선을 긋는 말이 너무 서운했죠. 그래도 그땐 그냥 넘겼어요. 그런데 출산날 예상치 못한 난산이었고 결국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게 되었어요. 몸은 아프고 정신도 없는데 시어머니가 오시더니
네가 수술해달라고 했니? 옛날 의사들은 어떻게든 자연분만 시켜주는데 요즘 젊은 의사들은 너무 쉽게 수술을 해줘. 나는 힘 두 번 주고 애 낳았다. 네가 좀 더 버텨보지 그랬니?
그 말을 듣는데 진짜 그냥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 뒤로 매일 병원에 오셔서
젖은 물렸니? 애는 잘 먹니? 지금 젖 좀 물려봐라.
매일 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하셨어요. 몸은 아프고 우울한 마음으로 견디기 힘들었어요. 결국 간호사 선생님이 남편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지금은 산모가 가장 중요해요. 산모를 편하게 해주세요. 당분간 시어머님은 병원에 안 오시는 게 좋겠어요.
간호사 선생님 말씀에 공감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